메쉬 몰탈 시트 보드입니다. 그래서 표면이 조금 매끈한 거는 이제 도장용, 메쉬 섬유가 늘어난 거는 타일용. 제가 이제 샘플로 한번 보내드렸는데 단열재에 마감재까지 접착한 이제 마감용 보드가 있어요.
이게 밀어 넣으니까 칼집이 딱 금방 들어가네요.
예. 그냥 쑥 하고 들어갑니다.
와우, 규모가 여기도 만만치 않게 큰데. 안녕하세요, 가온파입니다. 지난번 남양주 현장에서 데니스 APP 보드라고 내단열 리모델링 공사를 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자재를 공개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뒤에 보이시는 요 데니스 건축 코리아의 공장 겸 창고에서 지난번 남양주 APP 보드 시공 현장에서 잠깐 샘플로만 보여드렸던 겉면에 시멘트 시트가 그대로 노출되어 있는 그 보드 기억나시나요? 오늘 거기다가 타일 시공하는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바로 외장 마감으로 쓸 수 있는 다른 또 신박한 마감 자재까지, 그럼 바로 들어가서 시공하는 모습이랑 자재 특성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 와, 엄청 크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멀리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지난번에 남양주 현장에서는 APP 보드 시공하는 것만 봤는데 오늘은 또 다른 자재들 시공하는 모습 보여주신다고요?
네, 안녕하세요. 예. 네. 맞습니다. 예, 저희가 지난 남양주 현장에서는 저희 여러 복합 단열재 중에서 알루미늄 필름 시트가 부착된 APP 보드를 소개를 드렸고, 오늘은 이제 복합 단열재의 끝판왕, 프리미엄 복합 단열재라고 말할 수 있는 MMS 보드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MMS 보드 끝판왕이라고 하니까 더 기대가 되네요.
<laughs> 예.
지난번에 APP 보드도 나가고서 많은 분들 관심 가져주시더라고요.
네, 네,
제가 현장에서 봤을 때도 얘가 중불연 성능이 나오고, 그리고 벽에 부착하기가 일반인들도 너무 쉬울 것 같아갖고 이제 셀프 시공하실 분들 굉장히 관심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럼 오늘 소개해 주실 내용은 지난번에 샘플로 잠깐 봤던 그건가요?
제가 샘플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MMS 보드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MMS가 뭐의 약자냐 하면은 메쉬 몰탈 시트 보드입니다. 그래서 예, 시멘트 몰탈이 들어가 있고 유리 섬유가 들어가 있습니다.
메쉬의 M. 네.
예.
아, 여기도.
네, 예. 그래서 시멘트 몰탈이 들어가 있어서 뭐 경도는 말할 것도 없이 단단하고, 예, 이건 뭐, 예.
그러네요. 소리가 날 정도로 엄청 딱딱하네요.
다른 복합 단열재와는 비교할 게 아니죠. 그리고 유리 섬유가 들어가 있어서 단열재나 그다음 겉에 있는 시멘트 몰타를 쫙 잡아주기 때문에 단열재의 뭐 수축, 팽창 이런 변형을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단열 성능이 조금 더 오래 갈 수 있게 그런 효과를 제공하는 보드입니다.
네. 지난번에 봤을 때는 좀 더 매끌매끌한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 예.
아, 네네. 그래서 이 MMS 보드가 두 가지 형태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표면이 조금 매끈한 거는 이제 도장용.
아, 요건 도장용으로.
예, 메쉬 섬유가 늘어난 거는 말씀 타일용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리 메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인장 강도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단열재 대비해서 인장 강도가 강하기 때문에 조금 무거운 걸로 마감을 해야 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타일 같은 경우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뭐 베란다 이런 부분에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베란다면은 외부 쪽에도 부착이 가능한 건가요?
아, 예, 맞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지금 모 건설사의 베란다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요거 그냥 눈으로 봐도 요 면에다가 붙이면은 이탈이 거의 안 되겠네요. 이렇게 이 면에다가.
맞습니다. 네.
그리고 매끈매끈한 녀석은 도장하기 전에 이 미장 퍼티가 굉장히 용이하겠네요.
아, 예, 맞습니다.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 <laughs> 그러면은 여기서 직접 여기다가 타일 시공하는 모습 보여주시는 건가요?
예, 저희가 오늘 여기다 타일을 직접 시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추가로 제가 이제 샘플로 한번 보내드렸는데 단열재에 마감재까지 접착한 이제 마감용 보드가 있어요.
지난번에 샘플 보니까 완전히 리빙보드 같이 매끈하게 바깥 표면에 나오는.
예, 맞습니다. 예, 저희가 XPS 단열재에 ABS 수지를 접착한, 예, 그다음 타일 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마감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장실에 시공이 오래된 노후 건물인데 돈 많이 투자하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한 방에 그냥 마감까지 나오는 그런 제품이 있다고 하네요.
맞습니다. 예. 네네. 예, 공용 화장실 이런 데서 사용하시면 아주 좋죠.
저는 이게 사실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왜냐하면은 예전에 대신에 제가 60년 된 폐가 리모델링을 제가 직접 참여하면서 그 화장실 마감재로 쓸 거를 엄청 찾았는데 결국은 리빙보드밖에 없더라고요.
아, 예, 예.
그래서 그걸로 했는데 시공하면서 뭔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있었어요.
네. 네, 예.
왜냐하면 단열을 보강하는데도 한계가 있어서 조금 뭔가 아쉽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요건 단열과 마감까지 되니까 엄청 기대가 되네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이 그 XPS, 이제 아이소핑크라고 하는 XPS 단열재가 단열뿐만이 아니라 사실은 그 방음의 효과도 갖고 있다고 해요. 한 10데시벨 정도를 낮춰준 효과를 갖고 있어서 그 여성분들 화장실에서 이제 볼일 보실 때 방음 효과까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죠. 밀도가 좋으니까. 아, 그러면 이것도 가능하겠네요. 목조주택이 glass wool insulation으로만 벽체에 중단열을 하다 보니까 이 화장실 마감을 해도 사실 물 내릴 때 소리가 꽤 많이 들리거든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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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예, 예,
그러면 거기에 대안으로 안쪽에다가 마감재 겸 붙여주면 이것도 대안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충분히 가능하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한번 보여주시죠.
예, 한번 보시죠.
네.
예.
방금 제가 아래쪽에 지금 세 단을 타일 붙이는 거를 봤거든요.
예. 예.
그냥 척척 세라픽스 바르고 그냥 척척 붙이니까 그대로 붙네요.
예, 간편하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지금 몇 T짜리죠?
이게 9T짜리고 이게 9T여서 무게가 상당해요. 근데 이제 무게가 상당한데도 버티는 힘이 좋죠.
그래. 이게 300, 600각짜리 같은데 꽤 무거울 것 같은데 한번 들어볼까요?
예.
오, 이게 300, 600이니까 이거 생각보다 꽤 무거운데 이게 그냥 단열재에 척척 그냥 붙네요, 이게.
예. 예, 맞습니다. 이 유리 메쉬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네. 그럼 결국은 이 MMS 보드가 평활도가 좋다 보니까 그 위에다 그냥 뚝딱 붙이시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지난번 남양주 현장에서 APP 보드는 카타칼로 엄청 쉽게 재단이 되더라고요.
예. 네. 예.
근데 얘는 보니까 이게 경도가 만만치 않은 것 같은데 표면이 이렇게 딱딱한데 가공은 어떻게 해요?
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딱딱해서 잘리겠어? 이거 불편하지 않아?
네.
라고 하시는데 이게 보드판 전체가 가볍기도 가볍고 정말 간단하게 커터칼로 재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얘도 커터칼로요?
예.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아, 예. 한번 눈으로 확인해 보는 게 제일 좋겠네요.
예. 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요게 지금 MMS 보드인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메쉬가 있고 유리섬유까지 들어가 있어서 경도가 엄청 좋습니다. 근데 카타칼로? 궁금한데. 자, 아, 카터칼이 쉽게 들어가네요. 한번
쓱 하고, 네, 한 번 더.
깊이 넣어서, 두 번이면은 잘리네요.
네, 이렇게 간단하게 재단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대표님 저보다 팔이 조금 더 두꺼운 것 같은데 저보다 힘이 세서 잘하는 걸지도 모르니까 저도 한번 해볼게요.
저도 예. <laughs>
자, 아, 이게 밀어 넣으니까 칼집이 딱 금방 들어가네요.
예. 그냥 쑥 하고 들어갑니다.
이게 표면 강도 강한 거랑 또 칼로 하는 거랑은 느낌이 다른데요?
예.
네, 한번 딱 넣고 쭉 한번 그으면, 자, 한번 됐고요. 조금 더 깊이 넣어서, 자, 또 깔끔하게 떨어지네.
네.
지난번에 그 APP 보드 자르는 거랑 거의 비슷하게 두 번 만에 그냥 쑥딱. 이거 초보자들도 충분히 재단하면서 셀프 시공이 가능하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가정에서 셀프로 쉽게 시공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직접 MMS 보드 직접 벽에다가 시공을 하시고 타일까지 셀프로도 가능하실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웬만하면은 약은 약사에게, <laughs> 네, 전문 또 타일 붙이시는 분들이 붙이실 때랑 이게 마감 퀄리티가 다를 수 있으니까, 예, 전문가한테 의뢰를 주시면 가공성이 좋고 평활도가 좋으면 그만큼 또 인건비가 줄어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리모델링 하시는데 훨씬 더 경제적으로, 예, 시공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기존에 화장실 리모델링 하는 데서는 많이들 PP보드로 이제 안쪽에 마감을 치고서 이거 공사하는 경우가 많을 텐데, 그 PP보드랑 비교해서는 어떤가요?
예. 예, 맞습니다. 기존에 이제 e보드 같은 PP보드나 GCS 보드를 많이 시공을 하시는데 그거랑 비교하면은 저희께 인장력이 훨씬 강하죠. 그래서 e보드나 GCS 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KS 기준, 인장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제품이고 저희는 그 시험을 통과한 제품입니다.
확실히 표면 강도도 있고 여기에다가 지금 메쉬까지 그대로 텍스처에 드러나 있기 때문에 부착력은 뭐 확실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뛰어나죠. 예.
그러면 그 목조주택 신축 같은 경우에는 방수 석고보드 같은 것들을 치고서 마감하는 경우가 많은데 걔랑 비교하면 어떨까요?
예, 예, 그 방수석고보드 같은 경우에는 단열 효과가 없기 때문에, 예, 단열 효과가 없으면 결로가 발생하게 되고, 결로가 발생하면 곰팡이로 이어지기 때문에 사실 그 부분에서 저희가 또 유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리고 앞서서 말씀하신 것처럼 XPS 압출법 단열재가 한 번 더 떼지니까 방음 효과도 뛰어나고 단열까지 되고, 예, 일석이조로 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자재네요.
<laughs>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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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요건가요?
예, 지금 저희가 이제 각 보유하고 있는 재고는 두 가지 컬러를 갖고 있고, 이것도 기존 단열보드들과 마찬가지로 손쉽게 본드를 싸서 부착을 할 수 있습니다.
뒤에는 XPS가 붙어있고 앞쪽이 완전히 마감재로 쓸 수 있는 이런 패턴이 되어 있는 요게 소재가 뭐죠?
예. ABS 수지입니다.
ABS 수지.
예.
완전히 딱딱해서 이건 뭐 정말 화장실에 써도 전혀 무리가 없겠고, 이거 상업시설에 쓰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예, 이거 복도 같은데 아트 월 같은 걸로 사용해도, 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타일 대용으로 써도 괜찮습니다. 예. 간편하고 저렴하고 좋죠. 예. 맞습니다. 예.
요거 말고도 패턴이 여러 가지가 가능한가요?
네. 아, 예, 가능합니다.
네.
패턴이 보시면은, 예.
오, 엄청 다양한 시트가 요게 이제 부착이 가능한 거죠.
예, 다양한 컬러로 원하시는 대로 원하는 사이즈로 다 생산이 가능합니다.
되게 다양한 패턴을 여러분들이 마감재로 선택을 하실 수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끔 <laughs> 선택해서 마감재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안에 단열재가 붙어 있는 채로 한 방에 마감이 된다라는 게 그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자, 얘는 지금 타일 사이즈 정도로 일부러 재단을 해 놓으신 건가요?
예. 저희가 미리 재단을 해 놓은 거고, 이제 타일 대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럼 원장 사이즈는 몇이죠?
900에 2400이 이제 기본 원판 사이즈로, 예.
그러면은 나는 그냥 지저분하게 뭐 매지 넣고 뭐 실리콘 넣고 이런 거 싫어 그러신 분들은 그냥 원장 사이즈로 착착착 붙이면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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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깔끔한 게 좋다 하면은 그냥 900에 2400짜리.
그렇게 하시면은 되고, 타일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은 또 맞춤형으로 원하는 크기로 주문을 하셔갖고 타일처럼 그렇게 패턴을 만드셔도 되는군요.
예. 맞습니다. 네.
네. 얘는 지금 두께가 몇 미리짜리인가요?
얘는 10T짜리입니다.
10T.
예.
예, 10T부터 몇 T까지 가능한 거죠?
10T부터 가능하기는 150T까지 가능한데, 보통 이제 10T, 20T, 30T, 50T, 100T까지. 예. 150T도 물량이 많이 있으시다면 가능합니다.
그럼 진짜 옛날에 조적조로 만든 구옥 같은 경우에는 아예 내외 단열이 거의 없는 데들이 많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경우에 그냥 내단열 하면서 뭐 50T, 100T 이렇게 단열을 하면서 마감재까지 그렇게 쓰면은 되게 빠르게 시공이 돼서 인건비가 엄청 줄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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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냥 간편하게. 예. 맞습니다.
얼마나 빨리 부착이 되는지 한번 보시죠, 같이. 네.
예.
지금 두 가지 패턴으로 2400짜리 이렇게 뚝딱 붙이셨는데 이렇게 타일 형태로도 원하시면 붙이실 수가 있고, 이거 그냥 눈으로 보니까 저도 한번 욕심 나는데요.
예. 예.
직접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맞습니다. 예.
네.
편하고 간편하게 시공을 직접 하실 수 있고, 타일용으로도 하실 수 있고, 원판 형태로도 셀프 시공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아까 보신 것처럼 다양한 칼라 패턴들이 지금 주문이 가능하니까요. 중요한 거는 그런 다양한 칼라 패턴에 단열재가 붙어서 그냥 마감재로 나온다는 거, 그게 핵심입니다. 예, 그래서 구옥, 오래된 구옥 리모델링 계획이 있으시거나 신축하시려고 하실 때도 가성비 있게 화장실이나 베란다 같은 부분 여러분들 포인트를 주실 때 아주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 단열재 끝판왕 프리미엄 단열재 MMS 보드를 소개해드렸고, 그리고 마감재로 쓸 수 있는 마감 단열 보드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저희가 다음번에는 남양주에서 촬영했던 APP 보드부터 오늘 소개해드린 마감보드와 그리고 MMS 보드까지 다양한 형태로 테스트들 준비해서 여러분께 영상으로 공유를 해드릴게요.
예, 예,
여기 밑에다가 데니스 건축자재 코리아, 네, 좌표 깔아 드릴 테니까요.
예,
궁금하신 분들은 미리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가 지금 파주입니다.
예,
예, 파주의 공장 겸 창고 사무실 이렇게 같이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혹시 전화 주시고서 방문도 가능한가요?
아, 예, 가능합니다. 저희가 생산하는 모습을 전부 다 보실 수는 없지만, 이제 저희는 중국에서 수입하는 제품이 아닌 직접 생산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드릴 수 있고, 예, 원하시는 자재 재고라던가 디자인이라던가 오셔서 직접 보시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저도 잠깐 보니까 여기 규모가 엄청 커요. 그리고 한쪽에서는 지금 보신 요 단열 보드들을 직접 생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요거 국내 생산 맞고요. 여러분들 방문 주시면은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계약도 가능하시니까요. 그냥 영상 보셨으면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laughs> 강추드립니다. 자, 그럼 다음에 테스트할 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